몰려든대요. 회사들이. 예. 어디로 몰려드느냐? 그냥 to가 아니고 onto를 하는 거 보면 뭐에 돌입하거나 그런 어감을 좀 더 살리려고 한 것 같아요. 바로 인터넷에 몰려든다 하는 그 몰려듦이 명사로 주어고요. 여러 회사들이 인터넷에 몰려드는 것이 무엇으로 변해버렸다라는 겁니다. 물론 시제는 뭐뭐 해버렸다. 그쵸? 완료 시제 번역하는 법 구문 시간에 잘 배웠죠. 문맥에 따라. 바로 지금 재미있는 rhyme을 했어요. Rush가 뭐로 변했냐면 crush로 변했다는 거죠. 좀 재미있게 표현한 건데 뭐 crush는 아시는 것처럼 뭉개버리는 건데 여기서는 여러 회사들이 뭉개져 버렸다라는 것은 명사로 말입니다. 막 아비규환을 묘사한 것 같아요. 자, 뭐 하려고 하는 회사들이냐면 ing로 회사들을 수식하는데요. 눈에 띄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눈에 띈다. 그쵸? 남의 관심을 받고 싶어 한다 이거죠. Those who fail, 실패하는 자들, 회사겠죠. 금방 수동태로 짓밟힌데요. 발밑에 부사고요. 자, 마케팅이 어떤 것이래요. 관계대명사 what이죠. 바로 승자를 패자로부터 구별해 주는 것이랍니다. 그리고 또 광고는 그러므로 by far, 단연 가장 큰 항목이래요. 어디에서? 예산에서. 누구의? 새로운 뉴미디어 회사들의 예산에서 가장 큰 항목이 그것도 단연 광고랍니다. 중요한 표현수가 나오네요. Rule of thumb, 경험치, 어림짐작은 that절이래요. 대충 짐작해보면 예산의 70%, 한 인터넷 회사의 예산의 70%가 마케팅으로 간다. 거기에 쓰인다는 뜻의 표현이겠죠. 수고했습니다.